한국항공우주에 대해서 차트 분석을 자세히 원하는 분이 있어갖고 자세히 좀 설명해드리고 차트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종목은 주봉상으로 보면은 하락 시작 단계입니다. 하락 시작 단계. MACD 1차 지지 저항선 밑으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하락을 하고 있어요. 이때 하락을 할 때 MACD 2차 지지 저항선 여기까지 돌파를 할 건지 아니면은 그죠? 여기서 맞고 되돌아갈 건지 그거는 그때 가서 봐야 됩니다. 그때 가서 생각해 보시고요. 이때 돌아간들 이렇게 돌아가서 1차 지지 저항선까지 영선 밑에 1차 지지 저항선까지 돌파하고 영선 밑에 영선을 저항받으면서 다시 영선 밑에 1차 지지 저항선 밑으로 하락할 때 이때 가격이 현재 가격만큼 오냐? 절대 안 옵니다. 보면은 추세적으로 계속 하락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죠? 이런 식으로 오는데, 이런 식으로 올 때 현재 상태에서 추가 여기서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그죠? 내려왔다 이렇게 올라갈지, 여기까지 다시 올라갈지, 아니면은 여기서 새로운 저점을 만들고 고점을 만들고, 그죠? 이런 식으로, 그죠? 단계를 낮춰갖고 급락이 나올지 그건 아직 모릅니다. 제 생각으로는 이 추세선 이런 식으로 가는 거를 일단은 한번 크게 돌파를 했습니다. 크게 돌파를 했어요. 무슨 말이냐면 이 시점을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락, 그죠? 하락했을 때 이 시점입니다. 그죠? 이 시점. 근데 지금 상태에서는 이 시점이에요. 이 시점하고, 그죠? 여기 이 상태에서, 그죠? 이 상태에서 추가 하락이 나올 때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추가 하락이 이 시점에서 이렇게 하락한 거하고, 그죠? 하락한 거하고 틀려요. 지금 이렇게 하락한 거하고 지금 상에서는 이런 식으로, 그죠? 하락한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보면은 정확하게 좀 더 보면은 이 시점하고 이 시점하고 틀리다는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때는 저항을 받을 때 RSI를 봐야 됩니다. RSI. 이 시기 저항을 하락을 하고 나서 RSI 40, 그러니까 RSI 40을 지지받았어요. 40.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38을 지지를 받았습니다. 원래 지지선이 38 정도로 돼요. RSI는 38. 그래서 40 사이가 지지받는 선입니다. 그 선에서 지지를 받았어요. 그러나 이 주식이 38에서 40 이하로 하락을 했기 때문에 추가 하락이 온다는 겁니다. 추가 하락이.
추가 하락이 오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 하락이 오기 때문에 MACD도 하락이 온다는 겁니다. MACD도 하락이 올 때 2차 지지 저항선까지 올 것으로 보입니다. 2차 지지 저항선, 영선 밑에 2차 지지 저항선 여기까지 온 다음에, 여기까지 온 다음에 다시 상승할 건지 아니면 추가 하락이 올 것인지, 그때는 RSI를 봐야 됩니다. RSI가 25 정도에서 맞고 되돌아갈 건지, 그죠? 이렇게 되돌릴 건지, 되돌려서 이 38에서 40을 RSI 38에서 40을 사이로 올 건지 그거를 봐야 됩니다. 이때 되돌아갈 때는 그죠? MACD도 2차 지지 저항선까지 오겠죠. 2차 지지 저항선까지, 그죠? 여기까지 올 겁니다. 그죠? 그리고 제가 얘기한 거는 전에도 매수할 때, 매수 매도할 때 보면은 이 RSI, 아니 MACD 1차 지지 영선 밑에 1차 지지 저항선 돌파했을 때 무조건 내가 매수한다는 그 자체는 단타 내지 초단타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죠? 단타 내지 초단타를 얘기하는 거지. 예, 그거를 보고 매매를 하시면 안 돼요. 60분 상으로 매매하시는 거지. 이 주봉상으로는 영선 밑에 이렇게 지지 저항선이 온다, 이거를 보고 매수 매도를 하시면 안 돼요. 큰일 나요. 무슨 말인지 알죠? 단타 초단타 할 때 분봉상 매매를 하는 겁니다. 분봉상 매매, 그죠? 분봉상 매매를 할 때 그렇게 움직이면 되는 거지. 일봉상이나 분봉상으로 보시면 안 돼요. 일봉상, 주봉상으로 보시면 안 돼요. 절대. 일봉상, 주봉상을 매매하실 때는 영선 위로 올라오는 걸 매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RSI는 50을 넘어야겠죠. 분명히 50을 넘은 상태에서 매매를 하셔야 돼요. 네, 아시겠죠? 일봉상, 그죠? 주봉상하고 분봉상 매매하고는 차트 분석이 틀립니다. RSI하고 MACD 상으로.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걸 나누어서 생각하시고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현재 종목은 추가 하락이 온다 그러면은 전 저점 31,000원, 그죠? 31,000원 그죠? 요 상태, 요 상태, 요 가격은 하락 돌파할 것으로 보입니다. 뭐 여기서 뭐 지지 받는다 뭐 이런 거 위에서 뭐 여기서 뭐 지지 받을 거다, 그죠? 이런 식으로 지지 받을 거다, 이런 생각 하지 마세요. 이런 생각. 응? 차트분석 제대로 못하는 놈들이 일봉상 차트 이렇게 갈 거다, 뭐 이렇게 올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그런 거 생각하지 마세요. 그죠? 봉으로 이렇게 올 거다, 뭐 저렇게 갈 거다 생각하지 마세요. 절대. 차트 매매하시는 분들은 MACD와 RSI 그 추세 움직임과 그거를 분석을 해갖고 매매를 하시는 거지, 누가 이거 일봉상, 봉상 매매를 하시는 거는 거의 없어요. 봉상 매매하는 거는 다 진짜 자세히 얘기 안 하겠습니다. 그냥 그랬습니다. 봉상이 매매하시는 거 뭐 지지를 이렇게 받을 거다 저렇게 받을 거다 다 쓸데없는 짓입니다. 그죠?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은 보조지표 갖고 충분히 나오고 주가 하락이 왔을 때 어디서 지지 받고 어디서 하락이 오는지 그걸 알 수가 있는데, 봉상 뭐 여기서 매매가 어떻게 거래량이 터졌은, 누가 세력에 매매를 할 때 누가 봉을 보고 매매를 합니까? 예? 말도 안 되는 소리 없어요. 다 보조지표 갖고 지들 세력의 움직임을 파악할 수 있고, 세력들의 그 생각을 읽고 세력들의 움직임을 읽을 수 있는 건데, 무슨 봉 갖고 읽고 뭐 어쩌고 저쩌고 뭐 방송에서 떠들고 뭐 참 답 없습니다. 답 없어. 일단 이 종목 제가 보기에는 전저점 2만원 초반까지 갈 것으로 보입니다. 2만원 초반, 2만원 초반, 그죠? 2만원 초반 여기까지, 여기, 그죠? 여기까지 올 것으로 보여요. 일단은. 그러니까 조심하십시오. 그것도 제가 얘기하는 거는 그냥 생각입니다. 생각이고, 이 차트, 그러니까 차트 중에 보조지표를 잘 보시고 생각하시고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이후 움직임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조금 시간이 더 지난 다음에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그때 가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